아, 약초 부부입니다. 아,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아, 지금요, 우리는 이 겨울에요. 지금 봄이 조금 왔는데, 그래도 싹이 안 나왔는데요. 이게 자연산 둥글레라고요. 이게 참 좋습니다. 이게 보면은, 어우, 여기는 좀 많이 있네요.
연결 연결 있어.
연결 연결 이래 있는데요. 이게 참, 그래도 차를 끓여 먹거나 하면은 아우, 참 마음에 좋습니다. 이게 참 재배도 좋지만은 이 자연산 둥글레, 예, 이게 참 좋습니다.
싹이 이렇게 나와.
이게 참 한번 여러분들 잘 보시고 좀 건강하시고 이번에 우리 태풍을 잘 이겨나가도록 좀 식사 제때 꼭 하시고, 예, 하십시오.
거기다
이 자연산 둥글레는 백합과의 여러 햇살에 풀러요. 높이는 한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지요. 육, 칠월에 꽃이 피고 구, 시월에 둥글게 열매가 엽니다. 약재 대나무를 닮았다 하여 옥주이라고도 불리며 한방에서는 황정이라고 불리며 예로부터 민간요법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었죠. 이거를요. 예전에는 인산 내용 대용으로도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자연산 둥글레 효능은 정력 봉, 보강과 기력 증진, 성기능 저하, 노화 방지, 아주 좋은 약재로 쓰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령 얘기하면 안 좋댄다.
요즘 직장 생활로 스트레스, 초조함, 어깨 결림 등의 증세에도 효과가 많이 좋습니다. 둥글레 차는 여성들에게 특히 좋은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피부를 아름답게 하는 묘약으로 알려져 있고요. 기미 주근깨, 잎버섯을 없애고 손발이 차고 절릴 때 근육 경련이나 수면증에 눈꺼풀이 떨리는 증세에 효력이 있습니다. 둥글레 차를 드시는 방법은요, 물 한 육백 그램에 말린 둥글레 십에서 한 이십 그램을 넣고 약한 불에 한 이십 분 정도 달인 후 복용하면은 참 좋습니다.
밥에 넣고 해 먹어도 맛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이걸 밥에다가 이렇게 한두 개 이렇게 넣어 가지고요, 잡수는데요. 그것도 참 효력이 좋다고 하대요. 이게요. 아, 이게 참 좋습니다. 이게 이런 자연산은 또 좀 특히 좋겠지요, 이게요.
여러분들도 좀 잘 보셨다가 이렇게 좀 잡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좀 어디 보면은 요새는
근데 잘 없어. 하도 캐서.
이게 좀 많이 없어요. 옛날엔 참 많았는데 지금은 없어요.
사람들이 하도 캐러 댕겨가지고.
요새는 이게 좋다는 걸 아니까 다도.
싹대 봐봐.
아, 지금 이제 싹이 나오려고 이제 폼을 잡고 있네요.
싹대.
이게 이제 좀 영양이 더 많겠죠.
싹대.
저들도 좀 가서 차를 좀 끓여 먹고 주위 사람들하고 좀 같이 좀 논아서 이래 먹겠습니다. 이거를 좀 볶아서 이렇게 말려서 볶아 가지고 뭐 구중 구초 아홉 번 찌고 말려서요.
말려서 볶아야 돼. 그래. 아홉 번 찌고 말리고 하면. 말렸다 쪘다.
아, 조금 삶아 가지고,
아홉 번 하면 돼. 말르면요.
예.
말라가지고 볶아.
아, 예.
누룽지 냄새 나는 게 짜네요.
말려 가지고 볶으면요, 누룽지 냄새가 나고, 예, 우리 저 한, 또 어르신이 같이 좀 왔는데, 이렇게 맛있다네요.
<laughs> 어르신이 희한하대.
아, 희한하게 맛있다네요.
<laughs> 누룽지 냄새 나는 희한한.
예, 예. 아, 여러분들도 좀 보시고,
아유, 캐기가 참 엉켜가지고 힘드는구나.
아, 그래. 아, 이걸 우리 한번, 옛날에 그 한번 청송에서, 아, 그때 많이 캤어요.
뿌리가 많아, 잔뿌리가.
한,
그때는 몽댕이만 했지.
뭐, 손가락, 애미 손가락 많은 거 한, 한 삼십 킬로그램 캐가지고, 아, 동네 사람들하고 참 많이 노나 먹었는데, 지금은 없네요.
뭐, 힘들어.
좀 드물어요. 그래, 오늘 좀 이렇게 발견을 해서 좀 캐는데, 여러분들도 잘 보셨다가, 요런 차로 그냥 요새요. 좀, 이 아미 보면은요, 이 차가운 거를 요놈들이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꼭 그냥 물을 드시는 것도 좋지만은, 요렇게, 예, 뜨거운 걸 싫어해요, 가들이요.
뜨거운 걸 싫어하지. 아미.
예, 아미 차가운 걸 좋아하죠, 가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물 잡시는 것보다도 이렇게 뭔 차로 이렇게 해서 좀 잡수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자, 건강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약초 부부였습니다.